안녕하세요. 귀농생활 중인 해적왕입니다. 급하게 오느라 괭이를 들고 왔습니다. 부족원들과 아파토를 잡고 싶었는데 힘이 좀 달려서 동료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. 와, 아파토다. 다들 이벤트 때문에 바쁠 텐데 이렇게 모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우리 모두 함께 힘을 합쳐서 이번 아파토도 잡읍시다! 이번 아파토사우루스는 왠지 더 강해 보입니다. 그래도 이렇게 많은 동료들이 함께이기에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아파토사우루스 사냥 성공! 해냈습니다, 여러분! <clears throat> 해적왕의 귀농 생활! 생활! 안녕하세요. 귀농 생활 중인 해적왕입니다. 오늘은 사냥을 안 나가고 정말로 밭을 갈아서 농사를 할 계획입니다. 아이쿠, 제가 만들다가만 밭들이 다 완성이 되었네요. 완성을 누르고 본격적으로 귀농 생활을 위한 밭을 갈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정말 사냥을 안 나가고 농사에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할로윈 이벤트를 백 퍼센트 즐길 것입니다. 귀농생활을 할 때 이 소리가 참 좋네요. 밭 가는 소리. 이번 할로윈 이벤트 때 우호도를 호박사탕으로 쌓잖아요. 와, 그 우호도 십 단계까지 쌓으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그걸 생각하면서 지금 밭을 하나하나 소중하게 갈고 있습니다. 밭 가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. 저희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기분 좋을 때 내는 소리랑 비슷해서 그런지 듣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. 할로윈 이벤트를 맞이해서 해골타운 주변에 호박과 사탕수수 그리고 거미줄 나무가 자라면 할로윈 분위기를 백 퍼센트 낼 것 같아요. 아니 이백 퍼센트, 아니 삼백 퍼센트, 아니 사백 퍼센트. 이제 밭을 다 갈아갑니다. 이게 마지막 밭이네요. 후, 해골타운의 모든 밭을 갈았습니다. 이제 모닥불에 앉아서 라승님과 보리음료 한잔하면서 이 기쁨을 만끽하려고 합니다. 후, 고생했어요 라승님. 다음 시간에는 완성된 밭에 이제 본격적으로 식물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해피 할로윈! 저는 귀농왕이 되겠습니다.